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오늘은 다낭 시내에 나와 있는데요. 정말 젊은 사람을 만나려면 이쪽으로 나와야 됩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여러 번 저희 영상에도 나왔던 곳인데요. 여기 에이펙 공원 맞은편입니다. 여기 에이펙 공원 맞은편에 어, 여기 바로 옆에 여기가 호프집이에요. 제 영상에도 많이 나왔던 곳인데 거기 말고 길 건너서 이쪽으로 오게 되면 봉이라는 밀크티 커피를 파는 곳인데요. 여기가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 되어 있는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온 게 아닙니다. 제가 멋진 곳을 보여드릴게요. 길거리를 걷다가 찾게 된 곳인데요. 아이스크림 파는 곳입니다. 아이스크림 파는 곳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겜이라고 돼 있죠. 케이 이 엠. 이게 아이스크림이라는 곳인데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리에 그냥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분들이 어떤 걸 먹고 있느냐, 지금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코코넛에 먹고 있어요. 와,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촬영 허가를 미리 받았고요. 한번 여기 만들고 있는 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와우. 예, 나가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만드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코코넛을 그대로 반으로 자른 거고요. 그 자른 거를 이렇게 손질해서 요 위에다가 아이스크림을 부어서 만드는 겁니다. 가게가 따로 없죠? 그냥 이렇게 인도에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서 다들 먹고 있습니다. 가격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am I just same menu? 응. 감사합니다. 지금 보통 사람들이 먹고 있는 게 요거예요. 요게 이만 오천 동, 한국 돈으로 천삼백 원 정도 되는 거고요. 아, 여기 코코넛이 없어도 된다라고 하면 요거 드셔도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이렇게 하면 요 코코넛 액은 여기로 다 빠져나가고요. 아까 보시다시피 반쪽 만든 걸로 양쪽을 동시에 합니다. 양쪽을. 어, 전문가, 전문가. 아, 좋습니다. 요게 바로 이만 오천 동짜리고요. 지금 사람들이 끊임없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시켜 드시는 게 거의 아까 그 이만 오천 동짜리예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면 이 코코넛을 재활용하는 거 아니에요. 어, 먹은 거는 그대로 다 버리고요. 여기에 새로 또 갖고 와서 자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코넛을 하, 하루에 몇 개 정도 팔아요?
Over over one hundred.
Almost? 아, 백 개 정도 팔아요?
Over one hundred.
Over one hundred, 백 개 이상. 아, 이분하고 인사 나눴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도 하시나? <laughs> 어, how old are you? 아,
Uh, I'm uh, nineteen.
nineteen.
Yeah. Yes, I'm nineteen. I'm three, three.
nineteen, nineteen? Twins! <laughs> 지금 알았네요. 두 분이 쌍둥이, 쌍둥이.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이 엄마, 여기 아빠, 그리고 여기 키 큰 남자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오빠, 그리고 오빠의 부인, 이렇게 해서 한 가족이 지금 이렇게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코코넛에다가 담아서 주기 때문에 그릇을 닦아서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위생적인 것 같습니다. 베트남 길거리 음식 혹시 신경 쓰인다고 하더라도 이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어, 추천을 해드립니다. 와, 좋아요. What is the best menu?
À,
최고 추천하는 게 뭐예요?
kem dừa Côn Đảo.
아, 이거 이거. 아, 우리 이거 먹었어요. 요거 이만 오천 동짜리. 알겠습니다. 몇 시에 문 열어서 몇 시에 문 닫아요?
Six, uh, five, five, five thirty p m to uh, to uh, eleven p m.
six, five 피엠? five thirty, 다섯 시 반부터 eleven 피엠. Wow. 알겠습니다. 다섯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에 여기 와서 맛있는 아이스크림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요분이 어 둘이 부부. <laughs> 그리고 여기 오빠분이고요. 어, 갈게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와, 진짜 많이 판다. 최고 최고. 다음에 봐요. 어, 길거리 음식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거는 꼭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엄청 바빠요. 아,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친구도 없어요. 아, 그만큼 장사가 잘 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오늘은 토요일 저녁이다 보니까 와, 오토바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여기 집 뒤편으로가 정말 많은 호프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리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한국 식당 뚱보집이라고 껍데기가 맛있는 어, 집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제 타이푸드라든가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현지 식당 맛있는 게 있고요. 그래서 한 번 정도 다낭에 오신다면 다낭 시내에 가보시는 거, 뭐 다낭 대성당이나 한시장이 있는 다낭 시내도 가보셔야 되겠지만 여기 여기도 정말 젊은이들이 많은 오시, 오는 곳이기 때문에 이쪽에도 한번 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 거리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렇게 소개해 드려도 될 만한 거리가 있다면 한 번 정도 또 찾아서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젊은이들이 밖에 많이 나옵니다. 집 안에 있으면 더운데요. 밖에 나와 있으면 시원해요. 요즘, 어, 사월 말에 다낭 날씨는 낮에는 너무 덥습니다. 막 햇살이 팔이 따가워요. 따가워. 그런데 지금은 밤에는 선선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나와서 같이 커피 한잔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오토바이에 서서 드라이빙 스루 오토바이에 앉아갖고 이렇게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쪽 길로 계속 올라가다 보면 이제 용다리가 나옵니다. 용다리. 아, 여기 예전에 하리, 유미, 신이랑 아우자이 입었던 곳이네요. 그 바로 옆에 이렇게 에이펙 공원을 중심으로 해갖고 놀거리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한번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금방 봤던 카페가 얼마나 잘 되는지는 이걸 보시면 아실 겁니다. 여기 있는 오토바이가 전부 다 금방 봤던 봉 카페샵을 가는 오토바이입니다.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안쪽으로 한 삼십 대 정도씩 세워져 있습니다. 이게 몇 줄인지 모르겠네요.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와, 아마 삼사백 대 되는 것 같습니다. 에이펙 공원에서 아주 조금 올라왔습니다. 아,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올라오면 용다리 건너편 꼬리편에 사거리가 있는데요. 요즘 다낭의 토요일 저녁 모습은 이렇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오토바이들, 차들, 그리고 커플들, 가족들이, 어, 밖에 나와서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녁 여덟 시쯤인데요. 토요일 날 밤 아홉 시, 그리고 일요일 날 밤 아홉 시에는 이 꼬리 쪽이 아니라 저쪽 머리 쪽에서 불쇼를 하기 때문에 그걸 보기 위해서라도 사람들이 점점, 어, 모이고 있습니다. 베트남 다낭에 오셨으면 용다리 불쇼도 한 번 정도 보시면 좋으시겠죠. 아, 요즘은 거의 빠지지 않고 주말마다 하고 있습니다. 시간 나실 때 용다리 근처에서 보셔도 되고 용다리에서 떨어진 곳에서, 어, 용머리만 보인다면 어디서든 보셔도 멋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특별히 무슨 공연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항상 많이 모입니다. 여기는, 어, 요즘은 다낭에도 호치민이나 하노이에서 여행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꼭 용다리를 배경으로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그리고 밤에 걸어 다니시다 보면 이렇게 이런 노랫소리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댄스를 추는 겁니다. 댄스를. 어, 길거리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댄스 동호회 분들이 이렇게 연습한 춤을 나와서 사람들 보는 데서 춥니다. 어, 여기서는 어, 뭐 댄스 여러 가지가 있죠. 차차차라든가 그런 것들을 춤추고 그 모습을 뽐내는 거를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Rằng có một nàng ở trong rừng, tìm trong rừng, kiếm trong rừng, chiếc khăn piêu, chiếc khăn piêu theo chị Hồng để cho quân bay về đâu, chiếc khăn piêu theo chị Hồng để cho quân bay về đây vươn trên trời. À chị ơi tới đây nhặt lấy chiếc khăn đẹp này, thôi ngày đừng tìm trong rừng, lạc trong rừng nát trời. Tiếng tôi ban rừng núi cho cô ai trả lời.
어? 안녕하세요.
Walk around.
아, 패밀리.
Family, family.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여기서 만나게 될 줄 몰랐네. 아, 유미, 유미 친구.
À, you mean?
비, 비, 비. <laughs> 오케이. 어, 유미 친구 B를 여기서 만났습니다. 와, 신기하다. 어머님, 어, mẹ ơi.
À, anh.
앙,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안녕. 그리고 요즘 이게 많이 보입니다.
Coconut.
코코넛. 예, 코코넛에 해서 이렇게 먹는 건데요. 신기하게 이렇게 어, 한국에서도 인사동이나 이런 데서 이런 거 봤는데 이렇게 넣어서 실처럼, 그리고 코코넛을 넣어서 먹는 이 음식이 요즘 다낭에 갑자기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많이 보여요. 깨를 이렇게 뿌리고. Cái này bao nhiêu tiền? How much? 얼마예요?
Mười nghìn.
어, 이게 만동 한국 돈으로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
Kẹo chỉ tơ hồng. Kẹo chỉ tơ hồng.
Chị kẹo chỉ tổ hồng tơ hồng.
Tơ hồng. Tơ hồng. Yeah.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베트남에 산지 오래됐는데 아직 성조가 너무 어렵습니다. 베트남 다낭에 오 년을 살면서 매일 보던 야경인데요. 그래도 요즘은 정말 오토바이나 차량의 이동량이 많아지면서 이, 삼 년 전 코로나 이전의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 분들도 많이 다낭에 이미 들어와 계신 것 같아요. 혹시나 베트남에 또 놀러 오실 분이 있다면 다낭 또 한번 꼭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